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6월 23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인데요. 오늘 시간이 좀 늦었죠. 예. 오늘 새벽 예배 끝나고 갑자기 상담이 있어서 이야기하다가 좀 늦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12장부터는 직설법과 명령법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명령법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윤리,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구원받은 신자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12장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떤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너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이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삶은 다 예배인 거죠. 근데 너희 몸을 드리라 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단수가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교회로서 하나님께 우리 공동체를 내어드리는 거죠. 그 공동체의 특징은 뭡니까? 통일성과 다양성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통일성이 있지만 각기 다른 지체를 가진 그 다양성들이 혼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각자의 은사에 따라서 저희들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신자와의 관계 어떻게 서로 사랑해야 된다. 또 불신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사랑하는 법을 우리의 통일성과 다양성을 통해서 어떻게 믿는 사람들 사랑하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 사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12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12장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교회와의 관계, 신자와의 관계, 불신자와의 관계를 이야기했다고 하면 오늘 본문은 특별히 국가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국가와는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되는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첫 번째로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에 있는 권세는, 그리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뭐가 반복이 돼요? 권세, 권세, 권세죠. 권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해요? 위에 있는 권세에게 복종하라 라고 하죠. 누구의? 위에 있는 권세에게. 또 두 번째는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났다. 그렇죠? 권세는 또 다 하나님이 정하신 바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권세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전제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태도는 뭐예요? 위에 있는 권세들에 대해서 복종해야 되고 그 외에 그 이유에 대해서 why 이유에 대해서 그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났고 그것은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국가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위임한 어떤 이 땅의 가장 기초적인 조직 기관인 것이죠. 그렇다면 그 권세의 기능은 무엇인가 라고 얘기할 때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해서 두 가지가 대조되고 있죠. 선한 일과 악한 일을 계속 얘기. 선을 행하라. 그리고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권세의 국가의 기본적인 국가의 기본 기능은 무엇입니까? 예. 선을 장려하고 악을 제어하는 것. 예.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서 된다. 그러니까 다스리는 자들은 국가는 뭐 하는 거예요? 권세자들은 뭐 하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해서 두려워하게 된다라고 얘기해요. 국가가 하나님이 국가에게 권세자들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이냐면 소극적인 측면에서는 악을 제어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죠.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4절에 보면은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내게 선을 베푼 그가 그러나 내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고, 그러니까 악을 제어하는데 뭐가 있어요? 칼이 있어요. 악한 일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라고 얘기해요. 타락한 인간 사회에서 모든 사람들과 단체는 이기적으로 행동을 하죠. 그래서 이러한 세상은 금방 혼란과 무질서에 빠져서 망하게 되는데 이런 악을 제어하기 위해서 국가가 칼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국가가 없고 이 사법 체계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지금 이 땅의 모든 질서와 이런 것들은 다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국가의 기본 기능은 이 내부 외부의 그 악을 제어하고 방어하는 일들을 하죠. 그래서 죄 있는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사형을 시키기도 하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는 적극적인 측면에서 선을 장려해요. 선을 행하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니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선을 장려하는 일을 하는 것이죠. 예, 국가가 해야 되는 역할은 무엇입니까? 선을 장려해서 국민들의 생명과 또 건강을 풍성하게 향유할 수 있는 선한 것들을 장려하고 또 복지 정책을 하든 이렇게 해서 깨어지고 상하고 또 소외된 자들에게 복지를 제공함으로써 약한 자들도 살 수 있게 하는 어떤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국가의 권세의 기능은 바로 선을 장려하고 악을 제어하는 그런 사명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을 행하면 칼을 가지고 선을 행하면 뭐래요? 칭찬을 하고, 예, 악을 행하면은 칼을 가지게 되어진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고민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일단 그러므로 여기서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있으니 없으니 진노 때문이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그래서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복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국가의 기본적인 이런 기능들에 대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복종해야 된다. 그러면 질문을 할 수 있죠. 그럼 악한 국가, 악한 권세, 악한 권세가 있고 악한 국가가 있을 수 있죠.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근데 이 전제가 뭐냐면은 이 권세는 누구에게 위임을 받았어요? 하나님께 위임을 받았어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권세는. 그러면은 이 권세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이 땅을 다스릴 하나님의 역할을 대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가든 이 땅에 있는 모든 권세자들은 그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악한 국가나 악한 권세들, 그래서 하나님의 권위를 위임받은 국가의 통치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명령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예, 그래서 조건적인 순종, 예. 이것은 조건적인 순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나 또 뭐 수많은 우리 위에 있는 권세들이 있죠. 국가가 있고 또 뭐예요? 부모가 있고 선생님이 있고 또 뭐 목회자들도 뭐 그렇게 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권세들에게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복종하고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예. 그것이 옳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히틀러라든지 그런 국가 또 부모, 선생님, 목회자가 있을 때 그런 권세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권세들에 대해서는 불순종해야 되는 거죠. 조건적인 순종이요. 무조건적인 순종이 아니고 조건적인 순종이요. 조건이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지금 이 권세들은 하나님께 위임받은 것이다라는 이 전제를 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다니엘과 세 친구. 예, 구약의 예를 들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어떻게 돼요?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의 명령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명령을 내릴 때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불순종하게 되죠. 그렇죠? 또 신약의 예를 들면은 베드로와 요한을 예를 들 수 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산헤드린 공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경고를 하게 되는데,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해요? 그것에 대해서 불순종하고 거부하죠. 불복종하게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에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국가나 위에 있는 권세들에 대해서 조건적인 순종을 해야 돼요. 무조건적인 순종이 아니라 조건적인 순종, 또 조건에 맞지 않을 때는 불복종하고 거부해야 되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에게 위임을 받은 권세인데 그 권세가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어졌을 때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불순종하고 거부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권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것에 대한 적용점으로서 오늘 본문이 뭘 얘기하냐면 조세와 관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예, 우리가 나라, 세상 권세에 대해서 인정하면서 그거에 대한 적용으로 뭘 얘기해요? 세금을 얘기해요. 예, 세금. 너가 그 사회의 시민이라고 하면 시민의 도리, 의무를 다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아 알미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예, 세금을 낼 걸 어떻게 내야 돼요? 조세를 받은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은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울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해야 되는 것이죠. 이렇듯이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영역에서 우리가 그 권세에 대한 태도를 결정할 수 있는 것이죠. 권세는 어떻게 됩니까? 위에 있는 권세들을 복종해야 돼요. 국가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의 부모, 또 학교에서의 선생님, 그런 어떤 권세들에 대해서 우리가 순종하고 권위를 인정해야 되죠. 왜 그렇습니까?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났고 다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리고 그 권위가 해야 되는 기본적인 기능은 뭐냐면 선을 장려하고 악을 제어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 권위로 우리에게 주장하게 되어졌을 때 악한 국가나 권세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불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권세라는 것은 하나님께 위임을 받은 것인데 그 하나님의 명령에 반대하거나 위배되었을 때 우리는 거부해야 됩니다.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적용으로서 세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세금 잘 내세요. <laughs> 영수증 잘 끊으시고 잘 피하지 마시고 시민으로서 우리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권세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국가라는 울타리를 주셔서 그 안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공의와 사랑을 베푸는 세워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안에 우리도 그 안에서 권위들에 대해서 순종하고 또 우리가 합력해서 또 이 코로나19 어려운 상황들이 있는데 그 권세에 복종해서 하나님 같이 함께 힘을 합쳐서 이 어려운 난관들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더 아름다운 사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늦어서 죄송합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